당신의 선한 눈빛을 나도 모르게 반해서 마술에 걸린 아이처럼 정신이 없었죠. 파도처럼 온몸으로 거세게 파고들던 사랑, 낙엽을 밟으며 너를. 올해 팔월부터 정식으로 이제 아, 늦었지만 용기를 내서 이제 가수 활동을 하려고 지금 열심히 가요를 배우고 있는데,
저는 김천에서 왔거든요. 근데 제가 본선에 올라가가지고 전주에 있는 저희 엄마가 지금 그때 본선 때 여기 예천에 오실 건데 가벼운 마음으로 일 등 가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제가 본선에 진출하게 됐습니다. 코로나로 지친 여러분들께 희망과 용기를 주기 위해서 제가 멋진 노래, 힘찬 노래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어, 가수가 꿈인 저에게는 예천 전국가요제가 정말 꿈의 무대이기도 하는데요. 어, 좋은 성과 거둘 수 있도록 연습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참가번호 삼십 번 미녀와 야수의 미녀 김미순.
야수 김민입니다.
경북의 중심 예천전국가요제 파이팅!
화이팅!
미녀와 야수 파이팅!
화이팅!
어, 이렇게 예천에서 가장 큰 가요제에 참가하게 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영광이고요. 어, 저도 본선 그날까지 준비 열심히 해서 어, 좋은 노래 들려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화이팅!
저희 경북 도청에서 살고 있는데 도청에서 이렇게 제육 회 예천가요제 전국가요제가 열려서 이번에 참여하게 됐는데 운 좋게 합격을 해가지고 연습을 많이 많이 해서 꼭 입상할 수 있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천가요제 화이팅입니다.
어, 도청으로 이사와서 어, 예천 전국가요제라는 걸 개최를 해서 저도 이제 처음으로 이제 나서서 나가서 나가게 돼 입상을 하게 되었는데 기쁘고 이번 가요제에서 일 등을 목표로 열심히 연습하고 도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참가번호 백삼 번 김지우라고 합니다. 사실 제가 예천 가요제에서 본선까지 진출할 거라고 생각도 못했는데 이렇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 다음 무대에서는 더 열심히 연습해서 어, 멋진 무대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예천가요제 화이팅!
저희는 코로나로 인해 힘든 시기지만 어, 노래를 향한 꿈을 잃지 않고 끝없이 도전하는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다양한 꿈을 가지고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감동을 주고 싶다는 생각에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오늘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사단법인 한국연예예술인총연합회 예천지회 사무국장 현아입니다. 자, 올해로 제육 회 예천 전국가요제를 실시하게 되었는데요. 자, 오늘 백십이 팀이 신청 접수를 하셔서 오늘 예선전을 치루었습니다. 그 결과 열네 팀이 본선 진출을 하게 되었는데요. 자, 본선 진출한 열네 팀의 실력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그 궁금증은 십이월 오일 예천 전국가요제 본선에서 여러분의 궁금증 풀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십이월 오일, 어, 오후 두 시 예천문화회관에서 제육 회 예천 전국가요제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여러분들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면서, 어, 본선 진행 시 예천 전국가요제는 예, 유튜브 채널 복지티비에서 여러분 함께 하실 수 있고요. 여러분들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